산 넘고 물 건너 먼 길 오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아침에 크루즈에 내리는 모습들을 배웠습니다마는 울릉도도 이제 2만 톤급에 이르는 큰 배가 다녔어. 그나마 조금 편안하게 울릉도로 올 수 있게 됐다. 이 점을 제가 실감을 하고 그동안 해상 여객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는 데 노력해 주신 우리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이철우 지사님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오늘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민의의 전당 도의회 본회의장을 떠나서 유일하게 개최되는 울릉도 독도 본회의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5회에 이르는 현지 본회의 중에 제가 연속해서 세 번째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이고 행운아입니다. 특히 이 본회의장은 안종복 기념관입니다. 330여 년 전에 안종복은 울릉도 독도 근해에서 조업을 하다가 붙잡혀 가거나 또는 스스로 가거나 일본으로 하여금 울릉도 독도가 조선 땅이라는 확약을 받아내는 그런 어부이면서도 민간 외교가로서 울릉도 독도 역사에 지울 수 없는 큰 업적을 남긴 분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경상북도의회 본회의가 개최된다는 점이 참으로 뜻깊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왕에 오셨으니까 제가 또 여기가 지역구이기도 하고 해서 몇 가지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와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마는 울릉도 기반시설이 참으로 열악합니다. 그나마 해상교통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습니다마는 아까 현장에서 보셨듯이 울릉공항이 이제 30%의 공정률을 보이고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15일 우리 지사님과 우리 의원님들 또 많은 분들이 포항에서 울릉도까지 시험비행을 한 바 있습니다. 지금 계획은 울릉도 활주로가 1200m, 50인승 경비행기가 다니는 것으로 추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반갑게도 그날 시험 비행을 114인승이 아주 안정적으로 운항을 했습니다. 브라질 엠브레어사와 협약을 맺고 적어도 그 정도의 기종이 취항을 해야 되겠다. 그런 간절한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사님의 역할을 기대를 합니다. 또 거기에다가 이게 활성화되려면은 면세점이 유치가 돼야 되겠다. 이 점 또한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역시 또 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오신 그 도로가 바로 울릉도 일주도로 국가지원 지방도입니다. 대한민국 지방도 치고 이렇게 허술한 도로는 제가 일찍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나마 19년도에 전면 개통이 되어서 사정은 좀 나아졌습니다마는 노면이라든가 선령이라든가 특히 급경사지 낙석 위험은 우리가 목숨을 담보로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 점 개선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 해서 일주도로 3단계 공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또 하나, 크루즈선이 정박하던 그곳이 넓게 보면 울릉항입니다. 사동항 중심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마는 앞으로 3단계는 국제 크루즈가 가능하고 마리나 기능을 할 수 있는 3단계 항을 하되 반드시 울릉도의 관문 역할을 했던 도동항을 포함시키는 그러한 확대된 개념의 울릉항 3단계 공사가 입안이 되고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점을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울릉도 의료 환경입니다. 제가 작년 2월 달에 도정 질문을 통해서 우리 지사님과 참 깊은 얘기를 했습니다. 간곡한 호소 끝에 지사님이 흔쾌히 이 문제를 해결하겠노라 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기억을 하시죠? 5년 평균 140여 명이 응급 상황을 맞아가지고 육지로 후송되고 있습니다. 경비정이나 헬기를 이용해서 그렇습니다. 상당수는 불치병을 앓거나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든타임을 확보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지사님께서 용역비를 흔쾌히 배려해 줘가지고 지금 현재 용역 최종 단계에 와가 있습니다. 어떠한 안이 채택되든 제가 당초에 주장한 대로 도립병원의 수준의 분원을, 포항의료원의 울릉 분원을 신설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기왕에 있는 울릉의료원을 도립병원 수준으로 보강할 것이냐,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울릉도의 닥터 헬기를 상주시키거나, 이러한 안들을 가지고 용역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결과가 나온 대로 지사님께서 다른 무엇보다 이거 하나는 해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물론 우리 배한철 의원을 비롯한 우리 동료 의원들의 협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정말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지금 일본은 초등학교 교과서까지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를 세뇌 교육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현재 우리 경상북도 교육청에서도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 그 일환으로 울릉도에 마침 폐교가 여러 곳이 되다 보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독도 교육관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왕에 하시는 거 교육감님 속도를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독도 영유권에 대한 확실한 인식이 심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울릉도 독도 지원 특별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 미래의 울릉도의 종합적인 개발, 소멸해가는 울릉도의 정주 여건을 마련해가는 이 문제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서해오도 특별법에 준하는 그런 정도의 법적 뒷받침이 없이는 울릉도가 더 이상 성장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서도 깊이 헤아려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런 얘기들을 염두에 두시고 오후 일정에 현장을 방문하시거든 제 이런 호소들이 현장에서 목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루두루 살펴봐 주시고 울릉도를 한 번 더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뜻깊은 자리, 특히 오늘 많은 언론인들이 정말 이례적으로 본회의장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